안녕하세요. 달려라 카토 카투입니다. 지금 저는 의정부에 가고 있어요. 뭐 행사가 있다고 해가지고 초대를 받아서 가고 있는데 BMW 행사인데 BMW 차량을 시승하고 그리고 끝나고 또 승마 체험도 있다고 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그 의정부 BMW 코오롱 전시장 뒤쪽에 파크프리베라는 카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곳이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와, 거기에 이 XM과 7 시리즈 그리고 아마도 네, 이 차량들이 시승차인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크프리베. VIP driving day. 말이 저만큼만 해도 타기 좋을 텐데.
저만큼은 아기들용이어가지고.
아, 헐, 대박.
크다. 야, 그때 우리 제주도에서 탔던 거보다 큰 거 같은데?
아니야, 그 정도 한 것 같아.
아, 그래?
어, 그때도 우리 막 그 단상 위에 올라가서 탄 거잖아.
아, 그렇지.
대박.
엄청 큰데?
우와, 대박. 우와.
무섭게 생겼다. 다리가 엄청 긴데?
우와. 그러니까. 아니야.
의상인 것 같은데? 의상이 왜 방탄조끼 같지? 저와 함께할 녀석입니다. 이름 데프콘이라고 하네요.
아니, 지금 저 수업은 이제 없어진 거고 이제 끝나는 수업만 남은 거죠. 아, 저는 청담이랑 다롱이만 한 줄 알고.
여기서 타는 거죠?
네, 가운데서 여기 안에 들어가세요.
네, 요거는 좀 더.
가운데를 보고 오세요. 이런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살짝 당기고 말이 안 온다 그러면은 살짝 더 이렇게 앞으로 툭툭 잡아서 이런 소리 잡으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더 말이 갑자기 이렇게
동영상으로 좀 찍어주세요.
야, 이거 운동된다. 여기는 새끼말. 새끼말. 새끼. 에이, 이뻐라. 얘는 애기들 타는 거. 조그만 말. 저는 한우버섯 크림 리조또, 제 아내는 슈림프 투움바 파스타 이렇게 시켰습니다. 먹고 차를 타러 갈 건데 7 시리즈가 없네. 예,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XM 시승하기로 했습니다. XM 파란색이 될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2억 한 5천 정도? 네, 제 돈 주고는 못하는 차. <laughs> 드림카 목록에서도 제외된 차. 아니, 드림카도 달성이 가능해야지.
선 넘었지. 가격이 선 넘었어.
선 넘은 자동차.
음.
저거 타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럭셔리 프리미엄급 차량 중에서도 패키지도 가장 큰 차량입니다.
오, 오, 오,
그래서 1회 충전을 하시게
오. 요 가죽이 맨살에 닿으면 체온을 기분 좋게 유지해주는 메리노 가죽.
보시면은 i7 31.3인치 스크린이 달려 있습니다.
자동문. 이야,
시어터 모드라고 해서 영화관 극장처럼 영상을 보실 수 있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대박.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넷플릭스 있습니다.
와.
너무 좋긴 하네.
그리고 일반 모델보다 카페트 두께도 더 두껍기 때문에 캡틴 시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i7 너무 좋긴 해요. 네, 2억 얼마야? 2억 5천쯤 되는 차에 앉아 있습니다. 대박이네. 와, 진짜 넓고 엄청 고급스러워요. 저는 이제 시승하러 가볼 건데, 시승 영상은 제 5년 동안 유지한 저의 자동차 채널 카타임 채널에 올릴 예정입니다. 네, 시승 행사 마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했어요. 야, 의정부 양주 이쪽에 차 엄청 많네요. 차 진짜 많이 밀린다. 너무 피곤하긴 한데 이 XM 이 차량은 진짜 좋네요. <laughs> 아, 진짜 좋았어요. 괜히 2억이 넘는 차가 아닌 것 같습니다. 돈 많으신 분들 부럽습니다. <laughs> 재밌는 하루였고요. 여러분도 재밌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